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자사주 소각 의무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추진하면서 기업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는데요. 특히 기업들이 자사주를 단순히 소각하는 대신 교환사채, 일명 EB 발행으로 방향을 틀고 있어 주목됩니다. 먼저 정부가 추진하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 어떤 내용일까요? 김남근 민주당 의원이 발의한 법안에 따르면 기업이 자사주를 매입하면 1년 안에 무조건 소각해야 합니다. 예외적으로 주주총회 승인을 받으면 보유할 수는 있지만 이 경우에도 대주주의 의결권은 3%로 제한됩니다. 이에 대응해 기업들은 자사주를 활용한 EB 발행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SK엔무브 상장 철회 과정에서 자사주로 EB를 발행했고, SKC는 3,100억 원 규모의 EB를 발행해 유리기판 양산 자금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사례는 LS인데요. 호반그룹과의 경영권 분쟁 상황에서 자사주를 활용한 EB를 발행하고 이를 대한항공이 매수하면서 경영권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자사주는 의결권이 없지만 제3자가 보유하게 되면 의결권이 살아난다는 점을 활용한 거죠. 자사주를 소각하면 발행 주식 수가 줄어들어 주당 순이익이 늘어나고 주주 가치가 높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기업의 자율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기업 지배구조와 주주환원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경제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